네, 저는 못하는 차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대 벨로스터 N 2.0 N 퍼포먼스 차량이고요. 이 차가 색깔은 약간 진한 회색깔 색상이에요. 87,000km 정도 달렸고요. 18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 바깥의 외관 상태가 보시다시피 라이트도 깔끔하고 흠집 같은 거 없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. 이 차는 수동차예요. 수동. 수동 운전 좋아하시는 매니아 분들이 있어요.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는 차죠. 안에 가서 한번 보실까요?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에어컨 바람 좀 줄일게요. 여기 뭐 LED 등 돼 있고요. 여기 다 ambient light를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. 요건 이제 버튼으로 눌러서 색상 변경이 전부 가능해요. 누르면 이게 손잡이 쪽 색상은 따로, 또 요 앞에랑 옆에 라인 ambient 따로 색상 조정이 가능합니다. 타는데 분위기가 좀 남달라. 운전할 맛 나겠는데? 엄청 깨끗해요. 차를 엄청 깨끗하게 타셨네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핸들 열선 있고요. 다 있고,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, 여기가 옵션이 추가가 된 게 좀 있어요. 컨비니언스 패키지 60만원, 고화질 멀티미디어 패키지, 퍼포먼스 패키지 200만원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뭐 자세히는 제가 나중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은 여기 드라이브 모드 버튼도 있고 옵션을 웬만하면 다 빵빵하게 넣으신 차 같고, 뭐 차가 너무 너무 깨끗한데? 여기가 스웨이드인데 엄청 깨끗하네요. 뭐 때가 하나도 없어. 차를 잘 안 타셨나 봐요. 지금 시트 상태도 엄청 깨끗하고요.
N라인 타시는 분들은 차를 좋아하셔서 깨끗하게 타시더라고요. 거의.
그리고 이 차가 3주 전에 엔진 오일도 싹 새로 교체를 해놓은 차량이고, 이 차 가격은 1,500만 원이에요. 저희가 벨로스터 N 2.0 기준으로 검색해 봤을 때 전국 최저가더라고요. 어쨌든 1,500만 원, 벨로스터 N 2.0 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전화 주세요.